12월 10일 수요일 오전 장중 브리핑입니다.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강보합을 유지하며 혼조세입니다. 오늘 시장은 SK하이닉스 밸류업과 삼성SDI 수주라는 대형 호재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탑1 반도체 밸류업 및 인프라. SK하이닉스 4%대 상승. 미국 증시 자사주 상장 검토라는 초강력 밸류업 카드 소식에 대형주 강세 주도. 필옵틱스 동반 강세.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투자 소식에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패권 경쟁 대응 기대감 증폭. 탑2 2차전지 초대형 수주. 삼성SDI 2조 원대 공급 계약 체결 속보. 미국 대형 에너지사의 ESS용 LFP 배터리 공급. 2차전지 업황 회복 기대감 증폭. 강원에너지는 삼성SDI 최대 공급처로 부각되며 소재 수요 모멘텀 확대 기대감에 강세. 로봇 및 비만 치료제. 로봇 정책 수혜, 유진로봇, 클로봇 등 로봇주 강세. 현대차 125조 투자 및 휴머노이드 5만 대 출하 전망 속에 수급 지속. 나노엔텍은 차세대 바이오 로봇 기대감에 14%대 폭등. 비만 치료제, 살 빼는 약이 내년 바이오 업계 주도할 것이라는 전망 속에 일동제약, 삼천당제약 등 관련주 주목 지속. 오늘 시장은 확실한 기업발 호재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후장에서도 반도체, 2차전지, 로봇 등 대형 성장 테마의 수급이 지속될지 집중적으로 체크하세요. 더 많은 정보는 관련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